이 시점은 기름 부음이 다윗에게 흘렀으나 아직도 무의식 안에는 바벨에서 유입된 잔재, 혼합된 동기, 자기의식, 자아 중심의 기획과 판단, 이 살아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정결의 사역입니다. 이제는 혼이 제사장으로 기능하여 사람의 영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무의식을 정결하게 해야 할 시점입니다. 바벨적 잔재를 정결케 하고 계시 중심의 흐름을 회복하는 정결의 시기. 하나님의 영이 사람의 영에게 명함, 하나님의 영. 기름은 올바로 부어졌고 왕은 정해졌다. 그러나 몸은 아직 정결하지 않다. 이 안에는 바벨의 말투, 혼의 지혜, 사람의 영광을 추구하던 흔적이 남아있다. 이제 혼을 불러라. 그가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 말씀을 펼치고 흐름을 해석하고 무의식을 가르치고 찔러야 한다. 말해 사람의 영, 혼에게 말함, 사람의 영, 혼이여, 너는 오랫동안 판단했고 선택했고 스스로 흐름을 재단했었다. 그러나 이제 너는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대언하라. 지혜가 아니라 계시로 섬겨라. 너는 이제 에스라요 여호야다요 말씀의 언자네요 저머음보엄 저는 말씀의 대언자이다. 나는 침묵하겠다. 나는 내 결정을 멈추겠다. 이제는 들은 말씀만 말하고 기름 부음 아래에서만 움직이겠다. 나는 말씀을 펴겠다. 무의식 전체가 정결케 될 때까지 나는 대언하겠다. 나는 여호야다처럼 왕의 흐름을 보호하겠고 아달랴 같은 혼합의 자아를 끊겠다. 우리는 말씀도 사용해왔다. 우리는 계획도 잘 세웠고 영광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돌렸다. 그러나 지금 말씀은 칼이 되었다. 우리는 찔리고 있다. 우리는 정체가 드러나고 있다. 우리는 흔들린다. 사람의 영과 혼 함께 선포함. 사람의 영, and 제사장 혼. 지금은 판단이 아니라 정결의 시간이다. 우리는 대언한다. 혼의 주도는 끝났다. 지혜의 이름으로 가린 모든 자아는 무너질지어다. 말씀만이 흐름의 근거이며 계시만이 몸의 방향이다. 사람의 영의 기도, 말씀의 칼이 무의식 깊이 작용하게 하소서. 주여, 내 안에는 아직도 혼의 계산, 자기의식, 경험의 자부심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말씀으로 찔러주시고 영과 혼, 관절과 골수를 찔러 나누소서. 무의식 전체가 정결케 되게 하소서. 혼이 대언자로 기능하게 하시고 몸 전체가 계시 안에서 다시 세워지게 하소서. 6차 핵심 선언, 혼이 제사장으로 기능하여 정결을 실행함. 6차는 사람의 영과 기능화된 혼 제사장이 연합하여 무의식 전체 안에 남아있는 바벨적 요소들을 계시의 말씀으로 찔러 나누고 정결케 하는 시기이다. 혼은 이제 판단자가 아니라 대언자가 되며 왕의 흐름은 정결한 환경 안에서만 유지된다.